헝그리앱 티비.
팔, 구십 년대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명작 애니메이션이죠. 세인트 세이야가 모바일을 통해 다시 부활합니다. 이키나게임즈의 세인트세이야 파티배틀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미 일본에서 출시돼 일 년 넘게 안정적으로 서비스되며 높은 인기를 구가, 한국 유저들에게 기대감은 물론 신뢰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 팔십 년대에 나온 만화를 아이피로 해서 만든 게임이에요. 그래서 쿠루마다 마사미 선생님이 만든 게임이고 장르는 알피지입니다.
원작의 방대한 스케일과 화려하면서도 매력 넘치는 성투사들을 그대로 재현해낸 정통 모바일 알피지 세인트세이야 파티배틀. 특히 원작자 쿠라마다 마사미의 데뷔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작품으로 원작자가 직접 감수에 참여 세인트세이야의 세계관을 그대로 재현하는 데 힘썼다고 하네요.
세인트세이야에 나오는 백여 종이 넘는 캐릭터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 캐릭터가 사용하는 스킬이 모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댓글을 보면 뭐 페가수스 유성권을 이제 쓸 수 있겠네 라는 <laughs> 말이 많던데요. 그것도 게임에서 직접 사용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고.
여기에 쿄가의 다이아몬드 더스트, 이키의 봉익천상 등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세인트들의 화려한 궁극 기술까지 원작자의 철저한 검수하에 제작돼 등장합니다. 여신 아테나와 함께 떠나는 흥미진진한 세인트들의 여정을 그린 세인트세이야 파티배틀, 백여 종의 세인트들이 펼치는 박력 넘치는 전투는 세인트세이야를 처음 접하는 게이머들에게도 깊은 몰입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팔, 구십 년대 그때 그 시절 세인트세이야의 추억과 감동이 그리우신 분들이라면 세인트세이야 파티배틀을 통해 다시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헝그리앱 티비.